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5장 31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유효하지 못하다. 그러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신 분이 따로 계시다. 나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분의 증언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냈을 때에 그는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를 위하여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그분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너희는 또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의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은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하리라고 생각하지는 마라. 너희를 고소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가 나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희가 그의 글을 믿지 않았다면 나의 말을 어떻게 믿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교우분들 안녕하십니까? 사순 4주 목요일 미사를 주님께 봉헌하고 있습니다. 4월 1일부터 미사가 시작이 되는 교구가 있고 4월 6일부터 시작이 되는 교구가 있습니다. 5일 차이인데 아무튼 어느 날 하든지 간에 아마 신부님들은 많이 심란할 겁니다. 또 시골 본당에 있는 경우에는 연세 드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미사가 재개됐을 때 아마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신부님들은 준비를 해야 되겠죠. 제가 있는 우리 서운동 성당, 평일 미사는 성당 안에서 이렇게 자리를 스티커를 붙여서 널찍널찍하게 앉아야 될 것 같고요. 물론 들어오기 전에 손 닦고 열 재고 또 이름 쓰는 그런 것들, 번거로운 일이지만은 번거롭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리고 주일 미사는 성당 뒤에 거기서 야외로 하려고 합니다. 밖에서. 아무래도 성당 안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몰렸을 때는 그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지구장 가운데서는 제일 선임이기 때문에 다른 지구장 신부님들과 이렇게 단톡방에서 얘기를 나눠보면은 하여튼 많이 걱정들을 하고 계십니다. 또 어제는 이태리의 어느 나이가 드신 신부님이 산소호흡기가 이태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당신이 하던 거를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고 결국에는 돌아가셨다는 그런 얘기가 들립니다. 참으로 목자다운 그런 모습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오늘 복음 잠깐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복음 요한복음이었죠. 요한복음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것을 강조하기 때문에 그렇죠. 요한복음을 썼을 때는 소위 영지주의라고 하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그런 이단들이 생겨난 그 후였기 때문에 요한 사도는 예수님의 그 신성, 예수님은 인성만이 아니라 신성이 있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시기 위하여 성령의 인도로 요한복음을 이렇게 쓰신 겁니다. 그래서 내용이 보면은 굉장히 어렵고 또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오늘 복음 가능한 한 그 뜻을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저 혼자 강론을 하다 보니까는 어떤 때는 신자들 앞에서 하는 것보다는 좀 많이 어색하고 강론이라기보다는 어떤 성서 주회, 성서 강론으로 이렇게 바뀌는 듯한 느낌이 들 때도 있지만은 그래도 아무튼 여러분들 제 나름대로는 어떤 준비를 해서 하는 거니까 또 여러분들이 그래도 아무튼 이 작은 끈이라도 붙잡고 여러분의 그 신앙의 삶에서 멀어지지 않으시고 게을러지지 않으시고 그리고 또 무감각해졌다가 다시 또 이렇게 좀 정신이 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강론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싶은 것은 당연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특별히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고 싶어하는 그 부류들이 바로 바리사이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들이 자기들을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의복, 복장을 하고 있었고요. 또 모든 사람들이 자기들을 봐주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서도 맨 앞자리에 앉기를 좋아했죠. 근데 바로 이러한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기 위한 이런 이유 때문에 불행하게도 그들은 하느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세상으로부터 드러높임을 받으려고 하는 그 욕심은 하느님의 음성을 못 듣게끔 가로막습니다. 며칠 전 강론 때도 바로 그 불감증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불감증에 걸리는, 특히 죄의 불감증에 걸리는 원인이 바로 있다. 예수님과 비교하지 않고 늘 자기보다 못한 사람과 비교하기 때문에 자기는 늘 의인 쪽에 속해 있다는 착각을 하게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읽은 이 요한복음도 내막은 바로 그 죄의 불감증에 대한 경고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사람들의 그 시선, 사람들이 나를 거룩하게 봐주는 그러한 그 눈길, 칭찬, 찬사 때문에 하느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누구보다도 기도를 많이 하는 것 같지만은 누구보다도 분심 속에 있었을 겁니다. 주변에 사람이 있을 때는 더 경건한 척했고 사람이 없을 때는 긴장이 당연히 풀어졌겠죠. 이렇게 사람을 의식하고 살아갔다는 거 참 피곤한 인생입니다. 사람들을 너무 이렇게 경계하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피곤한지 아마 우리들 각자 나름대로 체험한 적이 있었을 겁니다. 사람이란 자기 동료들에게 비추어서 자신을 가늠해 보는 동안은 절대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내 살아가는데 나를 자극하고 또 거룩하게 선한 쪽으로 이끄는 그 힘의 원동력이 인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이 인간의 존경과 찬양을 받는 것, 그것만을 인생의 목적으로 한다면 그 목적은 성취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나는 나의 이웃만큼 선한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느님만큼 선한가라는 것입니다.
나의 학식과 경건은 내가 이름을 꼽을 수 있는 사람들의 그것보다 더 큰가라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느님께서 어떻게 보고 계신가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을 인간들끼리의 그 비교에서 판정하고 있는 한 자만의 여백은 커지고 교만의 깊이는 더 깊어지며 이 자만의식은 우리의 신앙을 말살해 버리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점점점 하느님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인간이 더 두려워지고 하느님의 판단보다는 사람의 판단을 더 두려워하고 하느님의 목소리보다는 사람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은 하느님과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신앙이란 결핍의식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결핍의식은 어두운 의식을 뜻하는 것이 아니지요. 주님이 안 계시면은 일어설 수 없다고 하는 결핍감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못 들으면 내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없다고 하는 그 결핍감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은 날은 너무너무 힘이 들고 평화와 기쁨이 없어졌다는 것을 깨닫는 그러한 결핍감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느님과 비교하게 될 때 우리는 보잘것없는 자신을 알고 겸손하게 됩니다. 또 그때서야 우리의 신앙은 비로소 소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자비 외에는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급소를 찌르는 문책을 하신 겁니다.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책들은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이 바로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뜻으로 얘기하고 계시지요. 만일 너희가 이 책들을 올바르게 읽었다면 너희는 그 책들이 모두 나를 지적하고 있음을 알았을 것이다.
또 계속 얘기하십니다. 너희는 모세가 너의 중재인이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러나 모세는 바로 너희를 고소할 사람이다. 아마 너희는 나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있겠지만 너희가 그렇게도 높은 가치를 주고 있는 모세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은 나를 두고 하는 말이다. 오늘 예수님이 바리사이들에게 하신 이 말은 위대하면서 동시에 아주 위협적인 진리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큰 특권이 되었던 바로 그것이 그들이 가장 크게 단죄받는 이유가 되리라는 겁니다. 높은 자리에 있고 존경받는 자리에 있을수록 잘못 살았을 때는 그 단죄가 큽니다. 더 큰 벌을 받게 될 겁니다. 사제가 사제로 잘못 살았을 때 받는 벌은 평신도들이 잘못 살았을 때 받는 벌보다 훨씬 더 엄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기회를 가져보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는 정죄하고 단죄할 수가 없습니다. 전혀 무지 속에 빠져있는 사람도 아무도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에게는 지식이 주어졌고 그 지식은 하느님에 대한 지식입니다. 그들은 그 지식을 바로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그들의 단죄 이유가 되었던 겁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도 다시 한번 명심합시다. 우리에게 하느님의 축복이 주어지고 하느님이 우리들에게 특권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 특권이 크면 클수록 우리의 단죄도 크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겁니다. 우리가 하느님에 대하여 많이 알고 있는 것만큼 적어도 알고 있는 것을 다 실행에 옮길 수는 없다 하더라도 위선자의 삶을 산다면 그야말로 다른 사람에게는 무거운 짐을 올려놓으면서 본인 자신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 이런 바리새이적이고 율법적인 삶을 살아간다면은 우리에 대한 심판의 크기도 그만큼 커질 거라는 것을 명심합시다. 내가 가지고 있는 특권, 다른 말로 내가 받고 있는 그 은총의 반대쪽에는, 동전의 반대쪽에 있는 것처럼 언제나 거기에는 책임과 성실한 의무가 따르고 있음을 또한 기억해야 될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사람을 가슴에 담지 말고 사람의 칭찬에 너무 기뻐하지 말고 사람을 중심으로 살 때는 하느님의 목소리를 못 듣는다고 그랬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가슴에 하느님을 담으시고 하느님의 소리를 듣고 하느님의 그 분별의 목소리를 들으시면서 오늘 하루를 봉헌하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세상을 떠난 불쌍한 이들, 또 현재 앓고 있는 환우들, 이 병이 아주 고통이 심하다 그럽니다. 폐와 심장에 너무 큰 충격을 주기 때문에 아주 고통이 심하다 그럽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교황님이 어제 우리 한국 시간으로 8시에 주님의 기도합시다 했는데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27일 새벽 2시에는 교황님의 전대사 강복이 있습니다. 그 시간 전에 주무셔야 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은 그래도 그 시간에 깨어서 시계가 딱 2시가 되면은 로마 베드로 그 광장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는 못하더라도 교황님께서는 텅 빈 곳에서 지구촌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강복을 주신다는 그 의식을 하시면서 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강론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하느님의 축복을 내려주시고 마음 깊은 곳에 하느님을 닮고 살아갈 수 있도록 담대한 믿음을 주시기를 청하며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교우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